어, 제가 다 밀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수다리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깜냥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친구들이 다 같이 이렇게 몰려있어요. 다 같이 일하나봐요.
<laughs> 저희랑 같이 인사해주고 있어요. 어, 수다리 머리 위에 올라왔다.
<laughs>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할로윈 점프맵입니다.
<laughs> 할로윈!
네.
오, 할로윈 좋아요.
그러면 안에 귀신들이, 어, 여기 친구도 귀신같이 생겼다.
오,
<laughs> 자, 오늘도 초보자 점프맵 한번 시작해볼게요.
시작해봅시다.
가요, 갑시다.
한 번도 안 죽고 갈 거예요.
아, 과연.
오!
어? 어, <laughs> 제가 죽였어요.
바로 죽었어.
<laughs> 제 머리에 타고 있다 죽었어요.
<laughs> 바로 처음부터 죽어버렸어.
가볼까요?
네.
자, 거미네.
오, 거미. 거미 등을 밟고
자, 첫 번째부터 죽으면 안 되겠죠?
슉, 슉.
오, 두 번째 유령.
뭔가, 우와, 유령머리를 밟고, 유령머리를 밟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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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고.
밟아, 밟아, 밟아.
슉, 슉, 슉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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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친구 죽을 뻔했다.
와! 어, 수다리 때문에 놀라서 죽을 뻔했어요.
<laughs> 자, 두 번, 세 번째는 사탕.
사탕!
어어어.
맛있는 사탕! 사탕을 먹자!
아, 네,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길 막혀요. <laughs>
사람들 자꾸 밀어요! 아!
사람이 너무 많다.
<laughs> 저리 가!
계속, 계속 죽어요.
빨리 가! <laughs> 왔다!
다음 맵을 가볼까요?
네!
너무, 너무 우르르 몰려다니는데요?
<laughs> 우와, 공동묘지인가요?
우와! 공동묘지다.
어? 저를 <laughs> 머리!
어어어, <laughs> 자, 나오세요. <laughs> 여기는 밟으면 죽을 거예요.
갑니다!
닿으면.
엄청 쉬운데요?
어, 알아요.
와!
우와! 엄청 떨어졌다.
우와, 짱 재밌었어, 방금.
어, 다음은 호박맵.
호박! 오, 할로윈의 꽃!
호박이다, 호박. 어, 한 번 안 오신 것 같은데? 갈까요?
네!
할로윈은 완전 호박이죠, 그죠?
와!
떨어져 죽었다.
<laughs> 수달이한테 밀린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빨리 오세요. 기다리고 있을게요.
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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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
할로윈 하면 역시 호박이죠?
친구들이 저를 기다려주는데요? 어?
호박머리.
친구가 기다려주다가 친구 때문에 못 갈 뻔했어요.
죽을 뻔했어요?
<laughs>
<laughs> 오, 다음은 눈알이다, 눈알.
눈알?
눈알. 누나 말고.
눈알!
어, 이 사람이 많으니까 헷갈려요, 너, 그죠?
어? 눈알이다. 사람이 많으면, 와! 눈알에 밀려서 죽었어.
죽었어요? <laughs> 저는 다음 주로. 도착했어요?
응.
오, 잘했어요.
우와, 얘는 뭐야?
여기는 좀, 좀비밭.
나무괴물?
어? 어, 부딪혔는데?
나무괴물이에요. 그루! I'm 그루!
어? 안 부딪혔는데 죽죠?
어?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?
조심해서 가야 되나 보다. 좀 많이 멀리 떨어져서 가야 되나 봐요. 어? 이쪽으로 가야겠다, 그러면. 이쪽으로 가볼까?
아닌데? 가지나 그쪽으로?
여기 가져요.
오, 어? 죽는데 나는?
어, 여기 쉽다. 어, 금방 갔다. 오오오.
오세요. <laughs> 왜 이렇게 긴장하고 안 와요?
죽잖아요. 슉슉슉슉. 수다리가 갔던 길을 따라서
빨리 오세요.
다 왔습니다. 아! 이거 진짜 어렵다.
통과했다. 은근히 어렵다, 그죠? 왜 죽지?
많이 어려웠어요, 방금은.
다음은 완전 쉽다. 이번에는 초콜릿.
쪼꼬 쪼꼬. 우와, 쪼꼬 쪼꼬. 친구 갑시다, 갑시다.
할로윈은 초콜릿 아니면은 저런 캔디 같은 걸 주는 날이에요. 맞죠?
수다리가 초코 엄청 좋아하는데, 그쵸?
<laughs> 맞아요.
초코킬러.
저는 커피랑 초콜릿 중독자예요. <laughs> 그 다음은 박쥐다, 박쥐.
맞아요. 오, 박쥐는 타면 날아갔으면 좋겠다.
<laughs> 꼬냥님 닮았어요.
슝슝. 아, 무슨 말이에요?
박쥐가.
아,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.
꼬냥님이랑 똑같이 생겼어요. <laughs> 우와, 우와.
와! 빨리 가세요, 빨리.
너무 몰려있지 마세요.
아! 아! 아!
우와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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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왔다, 왔다. 오, 뼈들이 춤추는 느낌이에요.
오. 오, 잘 간다, 저 친구. 따라갈까요?
어, 저 죽었어.
이거.
아, 수다리가 밀었어요.
아, 밀렸어요? 이번에는 뼈다귀를 지나서 도착. 오, 이번에는 마녀 스프. 그죠?
마녀 스프?
약간 그렇게 생겼는데?
오잉? 저게 스프예요?
냄비. 약간 마녀들이 만드는 약 같은 거 있잖아요.
오. 근데 마블링 같아서 엄청 예쁜데요?
우와! 아니, 이게 떨어진다고?
아, 수다리 죽었다! 하하하하하.
갔어요?
저는 왔습니다.
저도 왔습니다. 다음은 약간 마시멜로 같다, 그죠?
수달리, 수달리.
오, 밀지 마세요!
아, 저 안 밀었는데.
<laughs> 네.
수달리, 수달리. 저 이거 사주세요, 이거.
싫어요. 빨리 오세요.
아, 진짜 너무해요.
<laughs> 돈 주고 사는 거잖아요, 그거.
음.
우리 현질은 공포게임에서만 해요. <laughs>
저
어, 제가 다 밀었다. <laughs> 제가 다 밀어 죽였어요, 방금.
사실 제가 제일 못하는데 이 판에선 제가 일 등 했습니다.
<laughs> 다 왔다. 빨리 오세요.
빨리 오세요, 친구들. 다 같이 움직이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
그죠? 제가 방금 다 밀어 죽였어요, 두 명. <laughs> 우와, 저기 날아온다.
<laughs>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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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뭐지? 봤어요? 삐에로 아저씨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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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길막 no no no! <laughs> 길막 no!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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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친구들 no no!
어.
귀 사이로 막가! 오! 아, 죽었다리!
이게 사람이 많으니까 힘들다, 그죠? 이게 은근히 죽는다, 그죠?
친구들한테 밀려서 계속 죽어요.
봐봐요. 은근히 죽는다니까? 엄청 많이 죽어요, 친구들. 어, 이 친구는 막 지나다니는데요? 어, 다 왔다. 도착. 저장해야지, 빨리. 어.
어, 저 지금 긴장하고 있어요.
빨리 오세요. <laughs> 저기 엄청나 천천히 온다.
이게 밀려서 죽는 경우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.
길막! 길막! 길막!
야!
길막! <laughs> 길막!
나쁜 수다리!
길막! 친구들 기다리다 같이 갈까요?
네! 어, 친구들 힘내요!
빨리 오세요.
친구들 힘내요. 와, 근데 착한 친구들 다 기다려주고 있어요.
맞아요. 오, 엄청 빨리 온다. 제가 다시 연습해봐야겠다. 아, 이렇게 가면 별로 안 어렵네요. 보여요?
음, 잘 가네.
이렇게 쑥쑥쑥쑥. 아, 많이 안 어렵네, 이 정도면.
오, 온다, 온다, 온다. 와, 나왔다.
아, 친구 수고했어요.
출발해볼까요?
네.
어, 방금 또 밀려서 떨어졌다.
아, 친구 거침없이 가는데요?
이번엔 좀 쉽다.
어, 떨어졌다.
떨어졌어요?
왜 떨어졌지?
<laughs> 자꾸 밀려서 떨어지는 것 같아요.
<laughs>
와, 이번에는 드라큘라 갈까요?
네, 갑시다.
드라큘라를 지나서 가자. 와, 진짜 무섭게 생겼다. 이것도 꼬냥님 닮았어요.
무슨 소리예요? 이상한 거 다 전화하다고 하고.
약, <laughs> 약간 박쥐가인가 봐요, 꼬냥님이.
나쁜 수다리!
어, 이번에는 발디 선생님.
어? 이 선생님 저번에 본 선생님?
어, 밀었다. 제가 밀었어요.
<laughs>
<laughs> 재밌네. 약간 서로 죽이는 게임인데, 이게?
아! 와!
발,
발리 선생님 발작! 야!
발디 선생님 머리 좀 실례할게요.
야!
캉캉캉.
발리 선생님 다리가 참 얇네요.
다 왔다.
와!
자, 가볼까요? 우와, 이번에는 뭐야? 가면 쓴 괴물이다, 그죠?
와, 이거 무서운 아저씨인데?
이건 좀 쉽겠죠? 가면 되겠죠?
네.
어, 제일 쉽다.
땅 쉬운데요?
완전 쉽다.
아저씨가 호리호리 하셔서 좀 더 편하게 왔어요.
<laughs> 으아! 떨어지는 거였어. 와, 이번에는 큰 좀비가 있어요.
버섯인가요, 저거는?
그런 것 같아요.
우와, 좀비들이 화가 났어요, 눈이.
<laughs> 여기 빠지면 바로 죽겠죠, 당연히. 점프, 점프.
점프, 점프.
오, 오는 거 귀엽다.
오, 와!
다음은 녹슨 철도 밟아주고.
예! 아! 오, 이거는 식은 죽 먹기지?
<laughs> 계속 가볼까요?
네.
와, 좀비 엄청 크다.
개구리가 된 기분이에요. 와, 밀지 마세요!
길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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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막! 아!
아싸!
졌다!
제가 이겼습니다, 여러분!
졌다, 졌다. <laughs> 길막 실패.
와, 여기 찾아보자. 여기 있네?
어디요? 여기 안에 있네?
오, 밖에 있다. 가보자.
뭐지?
와, 이거 뭐죠?
어? 아!
와, 밀어주세요!
투명 블, 투명, 투명 블럭이에요, 투명 블럭.
죽었어! <laughs> 왜 저를 자꾸 이렇게 밀어요? 여러분, 밀어주세요!
투명 블럭이에요.
오!
우와, 우와! 떨어졌다.
아, 여기, 아! 떨어졌다! 와, 수영을 어려워.
어, 은근히 어렵네, 이것도.
제가 먼저 갈 거예요, 수달님!
아!
오지 마세요! 와!
길막 하지 마세요!
마지막 블록이 어딨지?
아니, 맵이 어려운 것보다 이게 길막 다 멈춰있다. 앞에서 멈추면 다 멈춰야 돼요.
어, 왜 죽었지?
사람 있잖아요. 사람인 대로 뛰면 안 돼요. 우와, 우와, 죽었다.
아, 죽었다! 아! 와, 마지막에 죽었어!
깜짝이야.
어, 사람이 너무 많아요.
따따.
<laughs> 어, 부딪히는 순간 그냥 바로 죽는데요?
와, 길막 대박이다, 이거. 길막만 있으면 못 와요. 어, 이게 무슨.
어, 안 보이는데, 블록이?
조금 더 걸어오세요. 옆으로 한번 봐봐요. 좀 더 걸어야 돼요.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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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! 아, 도착했다!
아, 길막 실패.
아, 소름 돋아.
어, 자꾸 떨어진다, 친구들.
예, 예, 예. 아!
<laughs>
<laughs> 그래도 우리 같이 가는 거니까 친구들 다 기다려야겠죠?
그래요. 기다려요.
기다리고 같이 갑시다.
같이 가기로 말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같이 가고 있었으니까.
응, 암묵적인 동의.
<laughs> 맞아요. 우리 이 친구만 기다려주자. 어, 마지막에서 고민한다. 어, 알려준다.
우와, 착하다, 착한 친구.
착하다. <laughs> 어, 빠졌어.
와!
오, 왔다 왔다.
와! 다 왔다!
자, 다음은 프랑켄슈타인.
프랑켄슈타인 가봅시다.
요런 거, 요런 거는 완전 쉽죠, 이제?
이거 완전 쉬워요.
오, 많이 죽는다.
한 번에 성공!
성공! 자, 다음은 엠앤엠즈 초콜릿.
오, 맛있겠다!
완전 제가 좋아하는 거.
수달이가 많이 먹는 거.
<laughs> 아, 맞아요.
아!
이 정도는 쉽죠? 오, 밖에 소 있다, 소.
오! 어?
밖에 소 있어요, 소.
통?
소.
소다 소!
우와, 소똥도 있다!
뭐, 뭐, 뭐!
<laughs> 소똥이에요, 소똥.
아, 저 똥이다! <laughs> 수달이 빨리 좀 가세요.
<laughs> 길막, 길막.
길막하지 말고 가세요. 아!
죽었어요. 빨리 오세요.
친구들이 길 막으래요.
<laughs> 서로 죽이고 있다.
친구들 가면 가야겠다.
저 먼저 갈게요, 그러면.
네.
저는 소를 밟고 빨리 지나갈게요.
어, 혼자 죽었어요.
약간 여기가 이게 한 단계 한 단계가 짧아가지고 연습하기 좋다, 그죠?
음, jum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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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umping!
어, 빠졌다. 길막! 아, 실패!
<laughs>
가요. 이번에는 유에프오.
유에프오? 발, 오!
떴다. 와, 다음은 관 있다.
네, 가. 관? 오!
이거 드라큘라 들어가 있는 관. 알...
드라큘라 갑자기 나올 것 같아요.
아, 팍 튀어나오는 거 아니에요? 길막!
아!
<laughs> 길막!
<laughs> 쌀이 길막당해서 밀었다!
<laughs>
일로 오세요.
자, 다음 단계 가볼까요?
네.
이건 뭔지 모르겠다. 이거 뭐죠? 그냥 구름인 것 같은데.
피.
피요?
응.
오, 피일 수도 있겠다.
피인 것 같은데요?
우와, 문어다리.
우와, 이거 뭐야? 오!
우와, 우와, 우와.
오!
여기 빠지면 문어한테 먹힐 것 같아요.
어! 문어 친구!
우와, 우와, 먹혔다.
와!
<laughs>
와! 저 잘하는 것 같아요. 수달이 꼴등!
아, 끝까지 뛰어야 되는구나.
맞다.
왔다.
마지막 친구까지 기다려줍시다.
이게 왜 양쪽에 이 친구들 서 있는 거죠?
어? 어, 죽는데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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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들어간다.
아.
아, 그럼 이렇게 가야겠구나.
뛰어야죠, 그러면. 으악! 으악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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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들어간다.
으악!
우와, 우와, 우와.
으악! 안 돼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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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안 돼! 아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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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엄청 빨리 들어간다, 그죠?
우와. 한 번에 왔어요.
재밌다, 이것도. 우와, 다음 맵은 호박 귀신.
오, 눈인가요? 아, 호박.
호박이 호박. 호박도 가볍게 통과해주고요.
여기 점프하는 이 받침이 너무 다 귀여워서 재밌는 것 같아요.
할로윈이라서 귀신들이라서 딱 귀엽게 있어. 어, 이거 눈알이다.
어, 눈알.
어, 또 밀렸다.
아!
어, 길막, 길막.
친구들 길막하지 마세요. 가라, 수달이 가라. <laughs> 수달이 가세요.
오세요, 와보세요.
저 방해하지 마세요.
<laughs> 죽었다.
<laughs> 수달이 오기 전에 빨리 도망가겠어요.
아, 친구 길막한다!
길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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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막.
<laughs> 친구 제발 저를 길막하지 마세요. 아!
왔다. <laughs> 여기서, 여기서 있어야겠다.
저 잘하는 사람 같이 보이나요? 예!
길막! 아, 실패.
바보.
자, 다음은, 아, 기다렸다 갈까요, 그래도?
네.
약간 그런 느낌 알죠? 늦게 오면은 친구들 막 먼저 가고 있는데 혼자 늦으면은 좀 가슴 아프잖아요.
<laughs> 맞아요.
기다렸다 같이 갈게요. 자, 다음, 다음은 미끄럼틀이다.
오.
오, 미끄럼틀. 오!
<laughs> 와, 머리 박고 내려오는데요?
<laughs> 저는 왜 미끄럼틀 안 타고 이렇게 내려오죠?
<laughs> 와!
다 이렇게 내려오는구나. 어, 저 친구는 걸어 내려온다.
너무 재밌다.
자, 어, 피니시. 오, 렉 걸린다.
어, 렉 걸리는데?
오, 렉.
걸리는 것 같은데?
우와, 끝인가? 이게 뭐죠?
그네다.
어, 끝났다.
끝났다!
우후. 그래픽 품질 좀 내려봐야겠다.
수달이 머리에 뭐가 있는데요?
뭐야? 어, 뭐 묻었다, 머리에.
머리에 뭐가 묻은 거죠?
머리에 뭐가 묻었죠, 저?
어, 저도!
아, 왕관 씌워주는 거예요. 뭐 묻은 게 아니라.
와, 왕관!
성공했다. 자, 그러면 할로윈 초보 점프맵은 여기까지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.
알람 댓글!
<laughs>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오!
오, 다음 시간에 오, 다음 오 계속 올라간다, 꼬냥님.
<laughs>
뭐지?
저 왜 올라가죠?
<laughs> 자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안녕!
안녕.